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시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시약. 자, 지시약이 무엇인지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정의를 보시게 되면요.
따따따.
수용액의 pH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자, pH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pH에 따라서 액성에 따라 어떻게 되어진대?
색깔이 변하는
색 변화가 일어나는 물질, 우리는 지시약이다라고 하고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은 네 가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나 무슨 나와 더워서. 자, 뭐가 있냐면 첫 번째는 bromthymol blue라고 하는 BTB 용액이라고 하는 물질을 꼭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생각했잖아요.
지금 촬영 중이지 않니? 리트머스 종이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아이는 주 포커스가 있으니까 포커스만 잡아주시면 돼요. 세 번째는 MO 용액이라고 해서 methyl orange 용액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그 다음에 PP 용액이라고 있습니다. PP 용액, 페놀프탈레인 용액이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총 지시약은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건 네 가지인데 네 개만 있느냐? 아닙니다. 무진장하게 많습니다. 어떤 만능 지시약 같은 경우 pH 1부터 14까지 색깔이 다 다른 지시약도 있어요. 아, 그런가 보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BTB 용액과 리트머스 종이, MO 용액, PP 용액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본다라면 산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염기성이 이렇게 놓여져 있다라고 한다라면 일단 BTB 용액일 때는 어떤 색을 띠느냐? 노랑, 녹색, 푸른색을 띱니다. 이렇게 띄게 되고요. 그 다음에 리트머스 종이는 종이가 두 종류가 있어요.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붉은색 리트머스가 있고 하나는 푸른색 리트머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성일 때는 어떤 용액을 넣냐면, 어떤 종이를 넣냐면 푸른색 리트머스를 넣어서 붉은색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아, 산성이구나 라고 하고요. 붉은색 리트머스를 넣어줘서 염기성인지 확인할 때는 푸른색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MO 용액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얘는 산성인지 아닌지만 따지면 돼요. 둘 다 무색이고 얘가 무슨 색을 띠면 붉은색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BPP 용액은 주황색인데 얘가 무색이고 얘가 주황색이구나. 무색이고 여기서만 붉은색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MO 용액 methyl orange는 그냥 펼치지 말고 이거 보면 되지 않을까? 가방 내려놓고 MO 용액은 methyl orange 용액은 산성인지 아닌지 구분하기 위해 쓰는 지시약이고요. 페놀프탈레인 용액은 염기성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한 지시약입니다. 그냥 단순하게 요거 네 가지만 알면 되어지고요. 얘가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뒤에 가서 지시약 중화 반응에서 중화 적정 시 얘가 잘 써먹으니까 잘 봐주도록 하십시오.